안녕하세요. 화용언어 전문 생각하는 아이원입니다. 저는 언어재활사 김도담이고요. 오늘은 고기능 자폐 스펙트럼, ADHD, 경계선 지능, 그리고 사회적 의사소통 장애를 가진 아동들까지 왜 사회성 그룹 수업이 필요한가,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랑 수업하고 있는 초등학교 4학년 남자아이가 한 달 전인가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 친구가 "선생님, 저는요, 우리 반에서 제일 인기가 있고 재미있는 친구가 한 말을 그대로 따라 하거든요. 저도 재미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 근데 그 친구가 말하면은 친구들이 다 까르르 웃는데 본인이 말하면 친구들이 무반응이래요. 그래서 그게 너무 속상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 친구가 말했던 정말 잘 웃기고 유머러스했던 친구는 상황과 맥락을 잘 고려해서 그렇게 유머러스한 말을 했을 확률이 높고, 우리 친구는 아마도 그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은 채로 그 친구의 말을 그대로 반복하면서 친구들의 반응을 살피지 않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더욱이 우리 친구들에게 사회성 그룹 수업이 필요하다고 또 느꼈는데요. 네, 그러면 이제 왜 사회성 그룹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저희가 사람이라면 누구나 태어나서 어떤 이와 되었던지 간에 관계를 맺기 시작을 하죠. 태어나서는 엄마, 아빠와 그 형제, 자매와 관계를 맺기 시작하고, 이후에는 또래 관계를 맺기 시작하고, 후에는 이제 사회적인 관계들을 형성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관계를 맺는 것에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또래 관계 안에서 함께 협동하고 수긍하고 갈등하면서 이제 사회의 일원이 되기 위한 어떠한 준비를 하게 되는데, 이러한 또래 관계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굉장히 고집이 있어 보이기도 하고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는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아이의 독특성을 인정하시고 진단을 받고 이렇게 내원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렸을 때에 이 친구들이 한 가지 학문에 대해서는 굉장히 유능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그 유치원 환경이 그렇게 구조적이고 계획적인 환경이 학교보다는 아니기 때문에 아, 그냥 조금 발랄하고 밝은 아인가 보다, 학문적으로 잘하는 게 있으니까 괜찮겠지 하다가 이제 초등학교 1학년이 되고 2학년이 되면 이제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 시간에 이제 아이의 특징이 도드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학교는 굉장히 규칙성이 있고요. 또 어떠한 체계를 따라야 하는데 아이들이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돌발된 행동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반 정도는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진단을 받고 사회성 그룹 수업 언어치료를 시작을 하지만, 또 어느 정도는 그 유년기에는 잘 몰랐다가 진단을 받지 않았다가 학교의 권유로 진단을 받아서 이러한 사회성 그룹 수업을 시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왜 우리 친구들은요, 이런 사회적인 관습적인 룰이나 규칙을 이해하지 못할까요? 사실 일반적으로는요, 저희가 잠재된 사회적 교육 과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저희가 따로 아이들에게 가르치지 않아도, 구체적으로 가르치지 않아도 아이들이 살면서 경험하면서 아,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해야 되는구나. 아, 세상에는 이러한 규칙과 관습이 있구나. 라는 것을 파악하게 되는데, 저희 아이들은 이 잠재적 그 사회적 교육 과정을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습득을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활사가 굉장히 구체적이고 체계적으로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고기능 자폐 스펙트럼, 저희가 고기능ASD 친구들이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좀 자기 중심적이고요. 약간 자기 고집이 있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또 당연히 상황적인 이런 맥락을 또 이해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면 사회적인 룰을 지키는 것이나 자기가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으면 굉장히 돌발적이고 약간 반항하나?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저희가 이제 튀어나가는 것 같은 행동을 또 보이기도 합니다. ADHD 아동은요, 상황을 읽을 수는 있습니다. 상황을 읽을 수는 있는데, 읽고 나서 반응하기 전에 돌발적인 행동, 충동적인 행동이 나오기 때문에 또한 이런 사회적인 상황을 잘 컨트롤하거나 다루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 잠재적 사회적 그 의사소통을 배우고 이런 상황을 배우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룹 수업 안에서 여러 가지 상황과 또 맥락을 통해서 치료사가 구체적이고 체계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네, 그럼 어떻게 가르쳐 주어야 할까요? 먼저는 아이가 직면하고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또 때로는 역할극을 해볼 수도 있겠고, 또 눈에 보이는 시범을 보일 수도 있겠고요. 직접적으로 코칭하고 피드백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알아가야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어떤 장소에서는 어느 정도의 목소리 크기로 말을 해야 하는지, 새로 만난 친구에게는 어느 정도의 신체 접촉이 가능한 건지, 친구에게 선물을 받았을 때는 내가 정말 썩 마음에 들지 않아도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하는 것인지를 아주 세세하게 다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마음 이해 능력과 정서 이해 능력, 표현 능력을 증진을 시켜 주어야 하는데요. 제가 다음 시간부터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떠한 목록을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하는지 여러 논문과 책을 통해서 또한 임상에서 경험했던 것들을 토대로 목록화해서 하나씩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들이 왜 사회성 그룹 수업을 해야 하는지 조금 이제 이해가 되셨을까요? 아이들은 잠재적 사회교육 과정을 살면서 일반적으로 습득하지 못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굉장히 구체적이고 체계적으로 가르쳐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르쳐 주어야 하는 목록은요, 공통적인 부분도 있지만 아이들마다 세세하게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할 목록들을 작성을 하시고 이에 맞게 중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